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며칠 전에 클리오인가 뭐 장착하고 나가셨는데 뭐 마음에 드시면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또 차를 끌고 오셨어요. 요즘 수입차가 많이 입고가 되네요. 차는 굉장히 이쁘죠. 저는 스포츠카를 좋아만 합니다. 차 되게 이쁩니다. 지금은 작업 중이고요. 이 차 으르렁 터보 장착해서 차주분하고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보고 제가 조그만 차를 많이 영상을 못 찍었는데 좀 앞으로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화물차도 이제 뭐 번갈아 가면서 올려야 되겠죠. 하여튼 독일차의 특성은 저속에서 변속 충격이 살짝 있고요. 울렁거림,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차할 때나 조금 앞으로 갈 때 악셀 반응이 좀 한 템포 느리죠. 뭐 차 나가는 거는 스포츠카니까 뭐 200km 뭐 이상 뭐 잘 나가시겠지만 그래도 쭉쭉 글라이딩이 안 된다는 거, 그 점 제가 차주분하고 타면서 또 한번 느낀 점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착 제가 할 거고요. 수입차는 장착을 좀 잘해야 돼요. 좀 뭐 다른 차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래서 제가 직접 장착하고 차주분하고 시운전 하겠습니다. 어우, 뜨거워. 유격이 아예 없어. 됐어. 됐다.
끝났어요?
왜? 98%. 앞에 마무리해야지.
아니, 고생하셨습니다.
아, 힘들었어.
다 끝나셨어요?
네. 변속 충격 하나도 없어.
차 새로 뽑으셨어요?
야, 운전 잘해야 돼. 손님 차요. 시운전 중.
장착 전과 후 차주분의 리얼한 리뷰.
아우, 정말 기가 막혀요. 엘레강스합니다. <laughs> 차주분이 직접 타보셔야지. 일단은 변속 충격은 하나도 없고, 악셀 뗐고 계속 가고,
엄청 부드럽네 진짜.
이제 차주분이 알아야지 뭐 나야 뭐. 야, 변속 하나도 없다 진짜로. 이게 차주분한테는 가변을 켜보시라 그래야 되겠네. 내가 또 남의 거 건드릴 수는 없으니까.
작업 난이도는 어떠셨어요?
어우, 작업 난이도 힘들었어. 이게 개조하신 거라 그래도 뭐 이제 차주분의 스마일이 표시가 되면 보람이 있겠지. 아, 장착하고 제가 한 80km 안쪽으로 시운전 해봤고요. 차주님하고 이제 시운전 해보겠습니다. 고속도로 짧게 한 바퀴만 돌게요.
네네.
네, 우회전하셔서 직진, 계속 직진.
지금 에코 모드예요.
네.
아까 달리실 때도 에코 모드로, 예, 평상시에 에코 모드로 많이 다니니까 지금 에코 모드로 한번 다녀볼게요.
아, 그러신 거예요? 네. 네.
발 뗐는데 gliding 잘 되네요.
잘 되죠?
예. 이게 좀 살짝 뒤에서 당기는 그 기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좀 더 타보시고. 제가 금방 시운전 또 갔다 와서
네.
여기서 우회전하세요.
아, 우회전이요?
네. 고속도로를 한번 살짝 타보고. 평소에 가변 끄고 다니시나요?
평상시에는 끄고요.
네.
조금 이렇게
고속도로.
좀 달리고 싶다.
네.
걸을 때는 좀 틀어놓고 <laughs> 그러고 다닙니다.
네. 지하 차도로 들어가실 거예요?
네. 보통 주행을 몇 킬로 정도 하면은 이게 학습이 될까요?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이 차량?
아마 300, 300.
주의하십시오.
300 정도요?
네. 오른쪽에 고속도로 타실게요.
입니다.
네.
그제 장착하신 차는 연비가 많이 올랐다고요?
네. 그거는 뭐 평상시에 잘 나와도
300m 앞에서
네.
한 19, 그거 원래 연비가 잘 나오는 차량이거든요.
안전운전하십시오. 주의하십시오.
네, 삼성차.
20 미만 정도, 18, 19, 20 요 정도였는데 그거 장착하고 그날은 24가 훨씬 넘더라고요.
네. 네.
아, 그게 놀랬어요.
네. 오르막 때 평소하고 비교해 보세요.
네네. 스포츠 모드나 이렇게 스포츠 플러스나 이런 거 하면은 gliding은 좀 잘 안 되겠네요.
네.
스포츠 자체가.
해보세요. 이제 스포츠 모드로 바꿔보세요.
해볼까요?
됩니다.
좀, 아, 직진해서.
네. 고속도로 올려서 한번 해보세요. 그럼 소리가 바뀌는 거죠?
네.
저 소리 한 번도 못 들어봐서.
오이구야, 소리가. 아니, 그렇게 밟지 마시고 쭉 밟으세요.
아, 쭉이요?
네, 쭉 밟으셨다가, 네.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게 소리가 <laughs> 되게 딱딱하네요. 그리고
예. 팝콘이 팍팍 터져.
아, 지금 수동인가요?
수동도 하고, 예.
네, 그러면 오토로 해보실까요?
플러스는,
gliding을 봐야 되니까.
예.
약 500m 전방에서
오토 스포츠 모드.
잠시만요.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됐습니까?
예.
네, 밟아보세요. 여기는 어차피 내리막이니까 오르막에서, 평지나 오르막에서. 어우, 차가 엄청 딱딱해지네.
어우, 예. 이 정도, 스포츠 플러스에도 이 정도면 gliding 잘 되는 거예요. 브레이크 뗐거든요.
속에
네, 엑셀 띈 거고.
예.
주의하십시오.
네. 어우, 차가 완전히 바뀌어버리네요.
예.
완전히 뭐 엄청 딱딱해지는구나. 야, 굉장히 시끄럽네요.
아, 예, 그렇습니다.
아, gliding이 스포츠 모드였을 때 이 정도면 잘 되는 거예요?
그 스포츠 모드로 하면은, 가속 페달 밟아도 악셀레터를 떼면은 뒤에서 당김이 심했거든요.
네. 아,
이게 퍼포먼스 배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이게 팝콘도 다 그때 터지고.
네. 다시 그냥 일반 모드로 해주십시오.
예, 일반으로요.
저하고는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에코 모드로 가겠습니다.
에코 모드, 조용한 모드죠?
<laughs> 예.
네.
배기는 끌게요.
네. 배기 끄고 쭉 가셔서 gliding 한번 볼게요. 좀 추월하세요.
예. 악셀 한번 떼볼까요?
네, 떼보세요. 지금 뛰신 거죠?
네.
네.
어이구. 확실히 틀린데요?
속력이 금방 안 죽죠?
예.
네.
<laughs> 이게 학습이 되면 아마 더
네, 맞습니다.
오늘 완전히 학습을 시켜야 되겠어요.
그 클리오인가 그거를, 그 클리오를 많이 타시니까,
네네네. 예, 그거 주로 그걸 많이 타니까요.
네. 제가 볼 땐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와, 이거 gliding 끝내줍니다, 이거. <laughs> 예.
계속 바뀌죠?
아, 차가 딴 차 같아요.
네, 저 앞에 하고 요하고 또 우회전이요.
일로 갈까요?
예.
와.
지금 오르막길 나오면 악셀 떼볼게요.
예.
네, 이제 여기 지금 많이 달라졌거든요.
네네.
지금 뛴 거죠?
네, 지금은 뗐습니다.
네네. 지금 뭐 살짝 내리막이니까 어쩔 수 없고.
아, 이게 없네. 당김이 없어요.
지금 처음하고 또 많이 달라졌죠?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 계속.
네. 계속 미끄러지네.
예.
기아 변속 충격 한번 보실게요. 여기서 출발하면서 좀 많이 달라졌으니까 지금 이게 수입차들이 네,
네. 이게 직결감이 좀 있더라고요. 원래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건지 모르겠는데 변속 충격이 좀 있더라고요.
네, 네, 저속에서 좀 있죠.
예, 저속에도 좀 있어요.
네, 저쪽 차선으로 다시 게요.
이쪽으로요?
네, 어때요 변속 충격?
지금 못 느꼈는데요?
네, 변속 충격은 제가 봐도 한 95% 사라졌어요.
아, <laughs> 신기하네.
여기 네, 지하차도로 내려가실게요.
네.
내려가시다가 쭉 밟고 가시다가 오르막에서 뛰어볼게요.
네.
악셀을. 이거 뛰세요. 어휴,
아, 그냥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겠어요. 저 앞에 오토바이가 있네.
네. 에이씨,
<laughs> 아, 저 뭐야, 일부러 저렇게 서행하나?
그런가 본데.
어?
아, 그걸 했어야 되는데.
<laughs> 아, 평지에서 틀린 거 보면은, 예, 오르막길에도 또,
오르막길에서. 네. 네. 오르막길에서 계속 밀고 갑니다.
예,
맨 위, 오른쪽 차선.
우측으로 해요?
네. 변속 충격 좋아졌고, 네.
변속 충격 좋아졌어요.
그리고 글라이딩 마음에 드시나요?
네, 글라이딩이 잘 되고.
네. 독일차는 뭐 거의 글라이딩이죠.
BM도 그런가요?
네, BM은 많이 꿀렁대요.
아, 그렇죠.
벤츠하고 좀 더 달라요.
예, 예. 완전히 틀리더라고요.
네.
타봐가지고 아는데, 이거하고 성질이 너무 틀리니까.
네.
이게 뭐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악셀레터 많이 밟고 그런 게 아니에요.
네, 이거는 뭐 그런 것 같아요.
살짝만 밟아도 확 올라가거든요. 예, 예.
이거는 믿을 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300m 앞에서 안전운전하십시오.
네. 그래서 우회전해서 이제 공장 가는 길.
네네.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와, 여기서 탁 잡아줘야 되는데 그냥 밀고 나가네. 아, 대본 틀려요.
네.
<laughs>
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뭐 에코 모드로 하고 다녀도 뭐 충분히.
아, 에코 모드로도 뭐 충분합니다. 힘이 좋아서.
지금 놓은 거죠? 학습 미리미리 뛰세요.
아, 예, 지금은.
그 연습을 많이 하세요.
예.
지금도 뭐 남잖아요.
계속 가잖아요. 계속 가잖아요.
네.
이 차는 진가는 고속도로군요.
그렇죠.
예, 글라이딩이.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장거리를 많이 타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효과가 좋죠. 근데 장착을 하시고 바로 이제 차 안 타면은 또 안 되죠.
네네네.
좀 학습을 좀 해야 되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45일이라는 시간을 드리는 거니까 학습도 하시고 좀 타보시고 떼보세요.
전방을 주시해 주십시오.
떼세요. 이거 저 앞에서 들어갈 거잖아요.
네, 됐어요. 예, 예.
어차피 300, 400m.
네.
예. 뭐 충분히 운전이 좀 여유로워지죠.
네네네. 지금 확 틀려요.
여기입니다.
네.
네, 요 안으로 들어가세요. 그늘로. 아, 됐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차 좋습니다. 아우, 스포츠카 오래간만에 탔습니다. 옆에 차가 굉장히 이뻐요. 차가 앞에도 이쁜데 뒤에가 너무, 저는 엉덩이를 보니까
예? 엉덩이 빵빵하죠?
엉덩이가, 여러분 엉덩이가 너무 이뻐요. 며칠 전에 클리오 장착하시고 마음에 들으셔가지고 연비가 4km 이상 올라갔다고 해서 그래서 오셨어요. 장거리 많이 타시는 분이고요. 이 차는 세컨 카입니다. 으르렁 터보는 기술입니다. 션킴이었습니다.